안녕하세요. EBS G-TELP 특강 청취 무료 강의를 맡은 KT 박이라고 합니다. 저희 무료 청취 강의가 3강으로 이루어져 있을 건데요. 3강 동안 일단 G-TELP라는 시험이 어떤 시험인지, 그리고 청취라는 부분에서 어떤 부분을 조심하셔야 되고 주의하셔서 공부하셔야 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청취력을 근본적으로 끌어올리실 수 있는 방법에 어떤 게 있을지, 그래서 뭐 시험 특징, 그리고 공부 방법, 기본적인 청취력 올리는 방법까지 저희 함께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G-TELP라는 시험을 아주 잠깐 보고 갈 건데요. G-TELP는 General Test of English Language Proficiency라는 그냥 뭐 정말 너가 영어를 얼마나 잘하느냐라고 물어보는 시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G-TELP라는 시험이 되게 좀 익숙하지 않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예상 외로 G-TELP는 주관이 우리나라가 아닙니다. 그래서 외국에서 만들어진 시험이고요. 그 연구 개발도 외국의 유수한 많은 대학교에서 개발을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중국, 일본, 대만 등 세계 여러 나라 국가에서 G-TELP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우리나라에서 좀 많이 활발하게 쓰이고 있는데요. 가장 많이 보시는 분들이 아마 군무원 분들이실 것 같아요. 그래서 군무원 분들, 그리고 또 5급, 7급 공무원 준비하시는 분들, 입법고시, 세무사, 노무사, 감정평가사, 소방간부 후보생 분들도 G-TELP 점수를 획득하셔야 좀 더 원활하게 원하시는 직장을 잡으실 수 있겠죠. 보통 점수는 65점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으실 거고요. 그리고 32점도 생각보다 군무원 9급 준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보통 저희 32점 목표로 하는 강의와 65점 목표로 하는 강의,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최근에 경찰 공무원 채용시험의 가산점이 G-TELP가 인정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48점을 받으시면 2점의 가산점, 75점을 받으시면 가산점 4점, 89점을 받으시면 가산점 5점. 그래서 또 G-TELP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더 많이 늘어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저희 65점을 받아야 해요, 혹은 뭐 32점을 받아야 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그렇다면 이 G-TELP라는 시험의 점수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또 궁금해 하실 텐데, G-TELP의 구성과 그리고 점수를 어떻게 내는지 계산을 하는지까지 한번 저희 보고 가도록 할게요. G-TELP는 총 세 가지 영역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첫 번째 문법 있고요. 두 번째 오늘 저희 무료 강의하는 청해 부분 있고요. 세 번째가 독해. 그래서 이렇게 문법과 듣기와 읽는 능력, 이 세 가지를 평가하는 시험이 G-TELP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법 같은 경우 26문항 20분, 청해 같은 경우에 26문항 30분, 지금까지 50분이죠. 독해 28문항 40분. 그래서 몇 분이죠? 50분에 40분, 1시간 20분? 네, 뭐 쉬는 시간 뭐 하고 하면 1시간 30분 정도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토익이랑 가장 많이 이제 비교를 하시죠, G-TELP를. 왜냐면 토익을 원한다, 토익 혹은 G-TELP 둘 중에 어떤 시험이든 점수를 가져와라 라고 하는 그런 기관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토익보다는 30분 정도 더 좀 짧은 시간 내에 시험을 끝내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점수 또 우리가 보지 않을 수 없죠. 총점은 100점인데요. 이 100점 어떻게 계산할 거냐면 평균 점수를 낼 거예요. 그래서 문법 만점 100점, 청해 만점 100점, 독해 만점 100점. 그래서 총 300점을 가지고 얘 나누기 3을 하겠죠. 내가 만약에 뭐 문법에서 정말 잘 봐서 90점을 받았어요. 그리고 청해는 좀 어려워서 30점 정도를 받았고요. 그리고 독해를 나쁘지 않았어요. 한 70점 정도를 받았다. 그러면 190점을 가지고 평균 점수 나누기 3 몇 점 나오죠? 뭐 65점 정도, 63점 정도가 되는 점수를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는 시험입니다. 이때 좋은 게 뭐 최저 점수라거나 라는 제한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뭐 가끔 뭐 토플이나 토익이나 다른 과목에서 적어도 리딩에서는 뭐 몇 점 이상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인정이 됩니다. 꽈락이라고도 표현을 하죠. 그런 부분이 G-TELP에는 없기 때문에 내가 뭐 65점을 받아야 하는데 청해는 진짜 너무 못하겠어 라고 하면 과감하게 버리셔도 되는, 그래서 실제로 지금까지 청해를 전혀 신경이 안 쓰셨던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근데 요즘엔 점점 이제 경찰 공무원 시험에서도 G-TELP를 인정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청해도 어쩔 수 없이 건드려야 돼요 라는 분들이 이제 점점 더 늘어나고 계시겠죠. 그러면 자, 쉽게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저희가 만약에 우리 아까 가장 많이 준비하시는 게 65점이시니까요. 여러분들 실제로 여러분들의 목표 점수를 가지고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65점 목표예요 라고 하시면 일단 첫 번째 만점 총점을 몇 점을 받으셔야 되는지 결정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곱하기 3, 195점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 세 가지 과목 중에서 좀 더 자신 있는 부분에 그 비중을 좀 더 높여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문법은 90점 정도를 받아야겠다. 그러면 나머지 105점 중에서 독해가 난 청해보다 조금 더 자신이 있기 때문에 청해를 한 40점 정도 받고 그 다음 나머지 뭐 55점은 독해에서 받아야겠다 라는 식으로 처음 목표 점수를 정하셨으면 그 외에 세부적으로 독해에선 몇 점, 문법에선 몇 점, 청해에서는 몇 점 이렇게 목표 점수를 다시 세분화시키고 그리고 그걸 위해서 좀 더 집중하셔야 되는 부분, 그리고 좀 더 내가 좀 더 채워가야 하는 부분을 미리 정리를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이제부터 청해에 관련해서 보도록 할게요. 청해는 아까 저희 26문제가 출제가 된다고 했는데요. 쭉 한 개의 지문, 뭐 한 개의 listening으로 문제를 26문제를 푸시는 게 아니고 파트가 네 가지가 나누어질 거예요. 뭐 쉽게 말씀드리면 문제 세트가 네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파트 1 대화문, 파트 2 설명문, 파트 3 대화문, 파트 4 설명문 이렇게 한 번은 conversation, 한 번은 talking 반복돼서 이 여기에 문제가 7문제, 6문제, 6문제, 7문제 출제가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내가 뭐 토익처럼 한 문장 듣고 한 문제 풀고 한 문장 듣고 한 문제 풀고 뭐 그런 빨리 뭔가 내 순발력을 요구하는 문제들은 출제되지 않는다. 그래서 좀 더 길게 스토리를 따라가고 뭔가 내가 이 전개 방식에 조금 익숙해지면 수월하게 문제를 풀 수 있겠구나 하는 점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질문이 시험지에 써져 있지 않다라고 적혀 있는데 이게 사실 토익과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아요. 모든 시험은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보셨던 모든 뭐 listening 시험은 문제가 시험지에 나와 있고요. 선택지가 시험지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listening이 우리 이제 스피커를 통해서 들려오면 그걸 가지고 note-taking을 해서 문제를 푸셨을 텐데 G-TELP 청취의 굉장히 특이한 점은 문제가 시험지에 쓰여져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먼저 문제가 무엇이 나올 건지 읽어주실 거예요. 그 음원에서 그 아이들을 잘 듣고 아, 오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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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가 나오는구나. note taking 하실 수 있는 능력이 필수적으로 요구가 됩니다. 무슨 문제가 나올 줄 모르고 이 내용을 듣는 것과 무슨 문제가 나왔다, 그리고 이걸 묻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부분을 들어야 한다를 알고 들으시는 건 굉장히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우리 어떻게 문제를 note-taking 할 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강의 구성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질 거예요. 지금까지는 저희 introduction, 여러분들이 이제 OT를 진행했고요. OT에서는 뭘 봤죠? 시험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그리고 점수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여러분들이 점수 때 뭐 목표 점수를 정하셨다면 어떻게 그거를 뭐 세부적인 목표로 연결시키셔야 하는지를 봤고요. 저희가 앞으로 두 가지를 크게 볼 건데요. 첫 번째는 note taking이랑 관련된 G-TELP 문제풀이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G-TELP 청취는 이런 특징이 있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 문제에서 함정 팔 수 있고요. 선택지에서 함정 팔 수 있고요. 형식상의 뭐 문제를 미리 적어주지 않는 그런 형식상의 특징 때문에 여러분들이 note-taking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그때 주의하실 점 이런 게 있어요 라는 걸 먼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근본적으로 저는 그냥 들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뭐 문제를 풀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청해력 자체의 문제가 큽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세 가지 단계로 나눠서 내 청해력이 어느 정도의 수준인가, 그리고 그 청해력을 높이기 위해서 각각의 수준에 맞는 공부 방법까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일단 뭐 청해력 높이는 건 여러분들이 열심히 이제 노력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니까 그 방법 설명드리기 전에 G-TELP라는 시험에서 어떻게 핵심 내용 note-taking 하시는지 먼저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문제 형식입니다. 항상 청해 부분이 시작이 되면 이렇게 네 가지의 direction이 나올 건데요. 첫 번째, 대화문이 나올 수도 있고 연설문이 나올 수도 있었죠. 기억나시는 분들 계시죠? 파트 1, conversation 나올 거라고 했었고요. 파트 2, 연설문 나올 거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파트 3, 다시 conversation, 파트 4, 다시 talking. 이렇게 네 개의 파트로 문제가 나누어질 거예요. 그러면 자, 어떻게 얘기할지 첫 번째 대화문 direction 먼저 들어보실게요.
Part 1. You will hear a conversation between two people. First, you will hear questions 27 through 33. Then you will hear the conversation. Choose the best answer to each question in the time provided.
네, 여러분들 흔하게 들으실 수 있는 direction이죠. 두 사람이 나와서 대화를 할 거다. 그리고 이 뭐 conversation에 몇 번부터 몇 번까지의 문제가 포함되어 있을 거고 올바른 선택지를 골라라 라는 direction이 나왔습니다. Talking direction도 한번 저희 들어볼게요.
You will hear a man talking to a group of people. First, you will hear questions 34 through 39. Then you will hear the talk. Choose the best answer to each question in the time provided.
마찬가지로 어떤 여자분이 나오셔서 talking을 할 거예요. Group of people한테 얘기를 해주실 거예요. 그리고 몇 번부터 몇 번까지가 이 청해 이 스크립트에 포함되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올바른 정답을 골라주세요. 그리고 자, 중요한 포인트. 저희 문제를 먼저 불러줍니다. 문제가 아까 뭐 31번부터 몇 번까지일 거예요. 뭐 20 몇 번부터 몇 번까지일 거예요 라고 했었던 여섯 문제 혹은 일곱 문제를 하나씩 불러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사이에 5초 혹은 7초 정도의 term을 줍니다. 그 시간 동안에 여러분들이 문제 note-taking을 잽싸게 하셔야 하고요. 그리고 이 시간이 끝난 후에 그리고 지문, 뭐 대화문 direction이 나오셨다면 대화문이 시작될 거고 연설문 direction이 나오셨다면 연설문이 시작되겠죠. 그리고 마지막 문제를 다시 한번 불러줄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너 아까 문제에 내가 얘기해 줄 때 note-taking 못했으면 다시 한번 듣고 풀 수 있도록. 자, 첫 번째 문제 direction부터 들어보실게요.
Now, listen to the questions.
Now listen to the questions. 그래서 문제 하나씩 하나씩 불러주실 거고요. 그리고 term은 5초. 그리고 세 번째 대화문의 지문 들어갑니다.
Now you will hear the conversation.
Now you hear the conversation 혹은 talking 들어가겠죠.
Now you will hear the talk.
Now you will hear the talk. 그리고 문제 두 번째 다시
Now answer the questions.
들어가겠죠. 자, 그래서 요 순서를 까먹으시면 안 돼요. 첫 번째 대화문이나 연설문 direction 들어가고요. 가장 중요한 문제를 하나씩 하나씩 해주실 거다. Speaking을 해주실 거다. 그러면 그걸 우리가 note-taking을 하는 게 5초에서 7초 정도. 그리고 지문 듣고요. 다시 한번 문제 하나씩 들려주실 건데 그게 8초 정도. 이때는 뭐까지 함께 해주셔야 돼요? 문제를 푸는 것까지 함께 해주셔야겠죠. 자, 그러면 저희 첫 번째 문제 note-taking 하는 방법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note-taking 하실 때 주의할 게 한 두 가지, 세 가지 정도가 있을 텐데요. 첫 번째는 문제의 WH 의문사를 집중해 주셔야 한다는 거예요. WH 의문사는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WH로 시작되는, 뭐 예외이긴 합니다만 why, what, how, when, where 이런 애들로 이제 시작이 되는 의문문의 가장 뭐 첫 번째 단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어떤 의문사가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문제에서 묻는 게 완전히 달라질 거기 때문에 특히 뭐 when이나 where 같은 경우야. 이런 경우 시간을 묻느냐 아니면 장소를 묻느냐. 그리고 가장 많이 나오는 게 why, what, how. What, 무엇을 이 아이가 얘기하고 있느냐. What, 뭐 did he want? 걔 어떤 걸 원했냐. 뭐 what did he receive? 걔 어떤 걸 받았냐. 그래서 what이라는 그 질문에 맞는 올바른 정답을 찾으시려면 당연히 what 제대로 들어주셔야 되고요. Why랑 how.
Why는 이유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아이가 어떤 행동을 했는데 그거에 대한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물을 수도 있고요. 혹은 how, 그 과정이 무엇이냐. 혹은 what으로 연결해서 그 결과가 무엇이냐. What is the result? 라고 물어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첫 번째, 제일 처음 첫 단어를 절대 그냥 흘려보내시면 안 돼요. 어, 왜 구나. 어, 어떻게 구나. 어, 이거 시간 물어보는 건데, 어, 이거 장소 물어보는 건데. 그래서 빠르게 이 아이들을 캐치를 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혹시 못 들었다. 어, 나 그냥 뒷부분은 들었는데 걔가 터미널에 도착했어. 인데 그게 뭐 how였는지 when이었는지 못 들었다. 그러면 일단 비워 놓으시고 나머지를 노트 하셔야겠죠. 터미널 도착 이런 식으로. 그러면 나중에 두 번째에 다시 질문을 speaking 해주실 때 우리가 걔를 채워서 문제를 푸실 수 있겠죠. 자, note-taking 하실 때 첫 번째는 뭐였죠? 방금 WH 의문사 첫 번째 단어를 주의해서 들으셔야 한다 였고요. 두 번째, 자, 내용어와 기능어를 주의해서 핵심 내용을 note-taking 하자라는 건데 약간 좀 어려워지죠, 갑자기. 이거는 내가 생각했던 청해가 아닌데 왜 이게 문법이 나오지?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그냥 문법 용어일 뿐이고요. 내용어와 기능어 두 가지 중에 내용어만 들으면 된다라는 말을 드리고 싶어서 제가 지금 이 화면을 준비를 했어요. 내용어는 무엇 무엇이 있느냐? 자, 내용어는 말 그대로 내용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명사라거나, 예시를 들어드리면 좀 더 쉽겠죠. 명사라거나 동사라거나, 그러니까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 형용사, 부사 이런 애들이 이제 내용어. 그리고 그럼 기능어는 내용이 없냐? 네, 내용이 없는 애들이에요. 이어주는 애들 있죠. 단어 사이사이를. 우리도 뭐 나 오늘 가방을 샀어 라는 거에서 나는 중에 나가 내용이 있고요. 는은 딱히 내용이 없죠. 그냥 나가 주어라는 걸 표시해주는 조사 일뿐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어떤 애들이냐면 전치사, 전치사, 또 누구 있죠? 뭐 관계사 이런 애들이 기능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단어를 다 제대로 들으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둘 중에 누구만 들으면 돼요? 내용을 가지고 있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내용어만 제대로 들으시면 됩니다. 자, 이 문장 한번 볼게요. 자, I'm inviting pediatricians from all over the country to a seminar that will take place in Miami in a couple of weeks. 이 문장에서 내용을 실제로 가지고 있는 단어들은 자, 하나씩 하나씩 봅시다.
자, I 의미 가지고 있죠. 나라는 주어고요. Invite 동사고요. Pediatricians 이거 소아과 의사님들이죠. 그리고 all over the country 얘가 전 세계, 전 세계래. 우리 전체 나라. 그리고 seminar 동사 발생하다, 마이애미 장소, 2주. 요렇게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덟 개가 내용어가 될 거고요. 나머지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뭐 시제라던가 하는 진행형 필요 없어요. 얘는 언제 일어났느냐, 뭐 완료가 됐느냐 안 됐느냐를 알려주는 애지 내용 자체, 의미 자체를 가지고 있는 애는 아니고요. From 전치사죠. To 전치사죠. That 관계사죠. In 전치사죠. In a 전치사죠. 그래서 저희가 진짜 들어야 될 애들은 나, 초대, 소아과 의사, 우리나라, 세미나, 발생, 마이애미, 2주 요렇게만 들으시면 돼요. 그러면 이 아이들을 들으면 된다는 건 나머지는 안 들려야 되는 거냐? 그건 또 아니겠죠. 이 중에서 사실상 실제 원어민들이 얘기를 할 때는 기능어보다 내용어에 더 많은 강세를 주고요. 더 길게 얘기하고요. 더 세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더 잘 들리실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하실 건 잘 안 들렸던 부분들, 관계사라든지 전치사라든지 집착하실 필요 없이 그냥 넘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한번 들어볼까요?
I'm inviting pediatricians from all over the country to a seminar that will take place in Miami in a couple of weeks.
자, 강세 어디에 들어가시는지 보셨어요? I'm inviting pediatricians from all over the country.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중요한 내용어에 강세 세게 주고요. 억양 좀 길게 주고요. 그리고 높낮이 좀 더 뭐 높이 그래서 강조를 해주시는 거 확인하시고 나머지 안 들리는 부분 굳이 한 단어 한 단어 다 들으실 필요 없어요. 우리는 아, 초대했어. 소아과 전 나라에서 뭐 마이애미에서 열리는 세미나인데 그게 2주 안에 열릴 거야 라는 내용까지만 기억을 하시고 얘를 note-taking 하실 때도 절대 얘를 한 단어 한 단어 다 적어야지, 문장으로 적어야지 그러실 필요 없고요. 영어로 적든 한글로 적든 내가 기억나는 거, 소아과, 초대, 세미나 등등등 으로만 짧게 적어주시면 그게 바로 성공적인 note-taking이다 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따 또 함께 note-taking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희가 지금부터 문제들을 전부 다 하나씩 들어보고 note-taking을 할 건데 기억하실 거 크게 두 가지였어요. 첫 번째는 WH 의문사, 맨 앞에 나오는 단어 조심해서 들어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내용어, 기능어는 굳이 적으실 필요 없다. 내용어에 집중하셔서 그 아이들을 짧게 단어로, 절대 문장으로 적지 않는다. 한번 들어보고 같이 note-taking을 해볼게요.
27. Why is Dr. Brandon McGill calling Dr. Tammy Wilson?
자, 들으셨죠? 근데 이 단어 why 제일 처음에 시작됐고요. 왜 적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 다 적으셔야 될까요? 닥터 뭐 누가 뭐 calling. 자, 다시 한번 들어보고 중요한 내용어만 노트를 해볼게요.
27. Why is Dr. Brandon McGill calling Dr. Tammy Wilson?
그리고 5초 시간 있다고 했잖아요. 그 사이에 기억나시는 거 그냥 노트 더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굳이 이름 다 full name을 안 지어도 돼요. 우리 아까 뭐 맥길이라고 했잖아요. 브랜든 기억 못 하셔도 되고요. 맥길이 윌슨한테 전화 왜 했냐 정도로만 적어주셔도 충분히 올바른 note-taking을 하신 겁니다. 두 번째.
28. What is the main purpose of the seminar?
자, 방금은 what 이라는 무엇 의문사가 처음 시작이 됐고요. 그래서 이런 애들은 뒷부분 끝까지 완벽하게 잘 들어주셔야 되죠. What is the main purpose 물어보는 애였고요. main이라는 거, 이거 그냥 주요한이라는 형용사 아니냐. 그래서 그냥 빼고 목적까지만 적으면 안 되나요? 근데 이렇게 목적 물어보는 문제들 중에서 선택지를 가지고 장난을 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어떤 식으로 장난을 치냐면 이 중에 하나는 진짜 main purpose고 하나는 좀 더 마이너한 그런 purpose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에서 main이란 단어가 나왔으면 이 main이란 단어까지 꼭 제대로 note-taking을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 29번 가보겠습니다.
29. According to Dr. Wilson, what is a benefit of doctors giving more information to parents?
5초 시간 있는 거 기억하시고요.
굳이 단어 하나하나 다 들으실 필요 없었죠? 방금 Doctors' benefits 라고 물어봤고요. 내가 너무 느려요. 이거 note-taking 따라가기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benefit 같은 거는 플러스 표시로 짧게 내가 뭐 줄여서 하실 수 있는 자기만의 기호를 만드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그래서 뭐 물어봤냐? 윌슨에 따르면 굳이 안 적으셔도 되는 일반적인 어구였어요. 의사들의 benefit은 무엇이냐? 근데 뭐 했을 때? 그 사람들이 more information을 give to parents에게 줬을 때 이렇게만 적어두셔도 more information 가장 중요한 조건이었고요. 결과 parents한테 주는 거. 그러면 benefit이 무엇이냐? 요거까지만 체크하셔서 노트 하셨어도 문제 푸는 데는 크게 어려워 없겠죠. 30번.
30. What could possibly happen to sick infants if doctors do not properly instruct parents on giving infants medication?
자, 물어봤던 건 어떤 일이 일어날 거냐? What will happen? 이었고요. 근데 누구한테 일어나냐면 아픈 아이들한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그리고 그 뒤에 뭔가 막 길게 나왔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했던 단어는 not proper instructions 였어요. 제대로 된 instruction을 주지 않았을 때 infant 애들한테 어떤 일이 일어날 거냐? 라는 거. 그래서 문제를 들으실 때 한 단어 한 단어보다 중요한 단어만 다시 누구한테 일어나냐? 조건은 뭐냐? 정도로 문제가 아무리 길어져도 이런 일이 일어나서 그 다음 일이 일어났고 또 그 다음 일이 일어나서 이렇게 됐어 라는 여러 가지 세, 삼중, 사중의 인과관계는 절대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좀 길어진다 싶으면 어, 조건이 뭐지? 뭘 물어보고 있지? 요 정도만 체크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31. Based on the conversation, how does Dr. McGill plan to invite parents to the seminar?
방금은 how 라는 의문사로 시작했고요. 방법 물어봅니다. 그리고 parents를 초대를 할 건데 어떻게 할 거냐? 방법 물어보는 문제였고요.
32. Why most likely is Dr. McGill inviting Dr. Wilson to the conference?
이번에는 invite Wilson 왜 했냐? 라고 물어봤던 거 why라는 의문사 조심하셔야 됐고 초대를 하는 사람이 맥길이었고요. 초대받는 사람이 우리 윌슨이라는 의사 선생님이셨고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33. When will Dr. McGill contact Dr. Wilson?
이거 물어봤죠? 일단 의문사는 when, 언제였고요. 언제라고 해서 꼭 선택지에 우리 뭐 날짜가 나오진 않아요. 조건일 때도 있잖아요. 내가 오늘 아침에 걔를 봤을 때 뭐 이런 조건들. 그래서 원인이라고 생각하셔도 상관없고요. 얘가 맥길이라는 사람이 윌슨한테 연락을 할 건데 그거 언제 할 거냐? 라고 물어봤다라는 거. 그래서 이왕이면 우리 단어, 특히 뭐 주어, 목적어라는 부분들, 그리고 방금 했던 건 명사죠. 그리고 또 동사 부분, 누가 받았냐, 누가 줬냐, 누가 연락했냐, proper instruction 줬냐, 안 줬냐, 그리고 의문사, 요 정도 다 노트 하실 수 있게끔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절대 모든 단어 다 들으실 필요는 없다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 어떻게 문제를 note-taking 할 거냐, 어느 식으로 좀 더 함축적으로 그리고 어느 수준까지 해야 하느냐 한번 설명드리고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 강의에서 저희는 이런 문제들 노트했던 거 가지고 실제 음원 들었을 때, 본문 내용을 들었을 때 어떻게 노트하는 게 좀 효율적이고 문제 푸실 때 주의하실 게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